우리가 지금 올라가 있는, 우리가 서 있는 이쪽이 서쪽이야. 어, 거기에서 서서 보면 돼.
보여주세요, 아빠.
이쪽 서쪽 벽이,
아빠,
어, 보여줄게.
어, 서쪽 벽이 가장 낮은 곳이야. 맛사다 쪽에서. 그러니까 로마가 이쪽을 공략하기로 한 거지. 그지?
아빠, 어디야? 어디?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쭉 둘려서 이제 올라갈 거야.
일로 와봐, 낮은 쪽으로 와봐.
저기에 보면 구멍들 보이지? 그 구멍들이 다 물 저장고야.
어, 네.
우와.
어, 그리고 여기 위에 지금 궁전이나 이런 게 다 부서졌는데 이쪽이 이제 동쪽이야. 그래서 Snake Road라고 여기 조그만 길들 보여? 이렇게 올라가는 길. 여기 이렇게 쭉 이게 Snake Road.
아, 네.
동쪽에서 올라가면 이리 올라가는 거지. 우린 지금 이제 서쪽에서 올라갈 거야.
원래 일월 일일에는 동쪽에서 올라가세요?
그치? 원래 항상 동쪽에서 올라가. 지금 서쪽에서 올라가는 건 처음이야.
아.
자, 이제 시간 체크해봐. 십 분 걸리는지.
지금 여덟 시 십 분부터 출발한다고 하고.
나 이거 케이블카 타고 올라갈게.
누가 이렇게 제가 해드릴까요?
하영이가 땡겨줄래?
제가 해드릴까요?
어디 가는 거야? 거기 올라가는 거 아니야?
뒤로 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 쌤이. 어디로 가? 밑으로 가야지.
왜 이쪽으로 계단이지?
여기는 무덤이네. 여기는 무덤이야. 우, 우리가 어제, 우리가 어제 머물렀던 산 이름이 하르카나임이거든.
네.
네.
근데 이 열심당이라는 건데 여기 보면 Tomb of 카라 케베라 카나임 있잖아. 여기에
아,
이게 이제 열심당, 예수님 당시에 열심당원들을 이 맛사다에 왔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거든.
아,
그 사람들의 무덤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저 옆에 이제 구멍들 보이지?
네.
저게 다 수로야.
어, 괜찮아?
아, 저기 열심히 뛰어가고 있습니다. 이쪽 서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이 서쪽이 고도가 가장 낮기 때문에 로마군들이 이쪽 서쪽을 공략하기로 하죠. 그리고서 이 서쪽을 공략하기 위해서 저기 보이는 토담을 쌓았습니다. 토담을 쌓아서 저쪽에 서쪽에 있는 벽을 무너뜨리는데, 이 벽에 일 차적으로는 돌로 돼 있죠. 그리고 이 차적으로는 여기에 나무로 이 차 성벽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 성벽에 불이 붙고 바람의 방향이 바뀌고 이런 것들을 로마 병사들이 이제 계산을 해서 공략을 하죠. 그런데 저기 토담을 쌓은 이유는 이 무너뜨리기 위해서, 공성을 하기 위한 그걸 올려야 되는데, 공성테라 이런 것들을, 그리고 저 성벽보다 높은 저 성벽보다 높은 곳에서 화살을 쏘고 이렇게 할 수 있게끔 그 공격할 수 있는 로마의 그런 병기를 올리기 위해서 저거를 쌓은 겁니다. 저쪽에 왼쪽에 보이는 거는 헤롯이 만든 북쪽 궁전입니다. 지금은 좀 잘 보이지 않을 수 있는데 삼 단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연회장과 그리고 목욕탕도, 작은 목욕탕도 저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돌아가면 서쪽 벽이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래도 가파르죠. 이 정도 돼도 가파르죠. 올라가 봐, 봄이. 맛사다 정복하러 가자.
도망 군인들이.
봄이 어디 갑니까?
맞다다, 아빠.
맛사다 정복하러 갑니까?
네.
아빠 손 잡으세요. 같이 올라갑시다. 우리 힘을 합쳐서 올라가. 쌤이 형 어디 갔어?
따디.
엄청 멀리 올라갔네.
아, 따디, 기다리는데. 밥도 다 해주세요, 아빠.
어, 계단을 올라가야 돼요.
네, 아빠.
그래야지 맛사다를 정복할 수 있어요. 힘들어?
네. 제가 비어요.
저거는 케이블이에요.
깨부지 비어요.
케이블카 로시아니크라 가서 타봤지?
네.
여기가 물이 내려가는 물길이에요. 물길.
또 탔어요, 아빠.
아, 그리고 이게 바로 맛사다를 정복하기 위해서 쌓았던,
왜? 어, 왜 아빠?
이게 로마가, 로마군들이 맛사다를 정복하기 위해서 이 토담을 쌓았어요.
네. 네. 왜요, 아빠?
마사다가 난공불락에,
어디로 계단을 올라가야 되는데, 아빠?
어, 계단으로는 저기에서 올라갑시다.
전복에 이거 될래? 얼음물?
아, 괜찮아요.
천천히 올라가, 천천히.
벌써부터 힘드네.
힘들어?
몇 분일까?
시간 체크해라.
오 분.
십 분, 십 분 지났어요.
아니, 여기부터.
아, 여기부터?
어, 여기가 시작이니까.
여기 아까 계단부터 가지 않으셨어요?
어, 여기부터.
아, 이 계단이었어요?
어.
아,
아까 무덤에서부터 오 분 걸렸거든, 지금. 오 분 삼십 초.
아, 그래? 아니야, 여기부터. 그리고 지금 이거 봄이 걸음이잖아.
하긴.
여기 보면은 이게 돌만 있는 게 아니고 흙이라고.
아,
이 중간중간에 나무가 보이지?
예.
나무,
이게 그럼 구멍들이,
나무?
왜 흙만 넣으면 어떻게 되겠어?
아, 예.
쌓여지지가 않지.
그죠?
나무를 중간중간에 넣어서 쌓은 거야.
나무도 주구장창하네.
그 물구멍을요? 물 저장고?
이건 물구멍이 아니고
성벽,
지금 뭐예요? 성벽을?
성벽, 성을 공격하기
성벽을 하려고.
아,
위해서 로마가 토담을 쌓았잖아.
토벽.
그 쌓았던 토담이 이거야. 이게 원래 있던 게 아니라 인공으로 쌓은 거야. 그냥 인공으로 쌓으니까 흙만 쌓으면 안 되고 나무를 끼우면서 무너지지 않게 쌓은 거지.
아, 나무랑
이천 년이 지난데도 안 무너져.
안 무너지네. 근데 생각해봐. 이거를 로마군이 쌓는데 유대인이 저기서 보고 있을 거 아니야.
예.
그럼 어떻게 하겠어?
공격하죠?
공격하면 되지. 그럼 못 쌓을 거 아니야.
예.
근데 왜 공격 안 했겠어?
샤밧이라서?
샤밧이라서? 로마군이 쌓은 게 아니야.
아, 아, 유대인 노예들.
유대인 노예들을 통해서 이걸 쌓은 거야. 그러니까 어때? 죽일 수 있어 없어?
못 죽이네, 자기네.
자기 민족을 죽일 수는 없지. 그러니까 그게 쌓여지는 걸 바라보고 있을 수밖에 없는 거야.
음,
여기 나무 정확하게 보이지?
와, 근데,
오,
아, 그러네.
저기에도 나무들 보이고.
네.
로마 군인들 똑똑하네.
와,
전술적이지. 여기, 여기도 나무 잘 보인다. 보이지?
네.
대신 나무 있어요, 아빠?
이런 나무가
맞아요?
이천 년 된 거야.
대신 나무 있어요, 아빠.
왜냐면 이천 년 아니다. 왜냐면 마사다가 칠십삼 년에 정복이 됐으니까. 그러면은 그지? 이천 년까지는 아니지.
요리는 벌써 안 보이네.
여름이 벌써 올라갔다. 쌤아!
울린다.
대마!
네!
쌤이 형아.
됩니다!
오,
와우.
몇 분 걸렸어?
걷다.
어, 진짜?
어,
하긴 우리가 여기 지금까지 삼 분은 좀. <laughs>
십삼 분이요?
아.
어, 우리도 올라갈게.
빨리 올라갔다. 재미도 올라갔다. 재미도 올라갔다.
어, 봄이도 올라갈 수 있어.
올랐다. 따지로 가야 돼. 응?
오,
맞다. 따지로 가야 돼요, 뒤에.
음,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우리가 저기에서 올라온 거야. 벌써 많이 올라왔지?
어.
응.
내려갈 때도 이 길로 내려가요?
어.
음.
반대로 내려갈래?
<laughs>
깨끗 들고 내려와. 내려올 때는 안 잡아당겨도 될 것 같은데.
원래 인생길이 그런 거야. 지나온 길을 보고 나면은 이만큼 왔구나 보이는 거지.
따지로 뗍니다. 따지로 갔어요, 아빠.
아, 형 먼저 올라갔어요.
왜요, 아빠?
오빠 먼저 올라갈래요?
여긴 서쪽으로 올라오니까 그늘지고 시원하고 낮고.
네, 시원하네요.
아직 어떠도 아직.
이제 혼자서 갈 수 있다고?
아우, 멋있다.
네.
올라가면 더 멋있겠죠?
조심해.
아빠, 빨리.
아,
내 손 있어요, 아빠.
아, 조심히 올라가세요.
응. 뚝딱이, 뚝딱이 갈게요.
어, 아빠 손 잡아. 거기 잡지 말고 손 아프니까 이쪽으로. 자, 올라갑시다.
많이 왔다.
응.
이제 여기만 올라가면
정상 도착!
맛사다를 정복합니다.
알았다.
깃발 꽂아야 되는데.
여기 이제 서쪽 게이트야. 우리가 올라가는 쪽이 서쪽 게이트.
동쪽이랑 서쪽 게이트밖에 없어요?
그치. 지금 원래는 이쪽은 이렇게 로마가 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있는 거고.
이쪽 서쪽 게이트가 이제 쪽으로 공략을 한 거고, 동쪽은 이제 스네이크 패스라고 해가지고 뱀길이라 그래. 꾸불꾸불하게.
아. 그러니까 원래는 거기가 입구인 거죠.
어, 입구가 두 개지.
어.
서쪽도 있고 동쪽도 있고. 자, 여기가 서쪽 게이트입니다.
네.
우리 봄이 혼자서 걸어서 맛사다를 정복합니다.
네.
봄이 박수 짝짝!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짜자! 여기는 비잔틴 시대 게이트네. 비잔틴 시대. 그지?
아,
비잔틴 시대 여기에 문을
음.
저는 어디 있어요, 아빠?
만들어 놓은 거야. 그러니까 그전에는 게이트가 없었겠네.
엄마, 하나 어디 있어요, 아빠?
여기 왜 보면은 비잔틴 시대 교회가 있거든 또.
엄마,
어.
여기 바로 맛사다를 정복했습니다.
하나 어디 있어요, 아빠?
예!
엄마 어디 있어요? 엄마, 엄마 어디 있어요?
저 엄마 저기 있어.
저기요?
저기가 비잔틴 시대 교회거든.
엄마,
오른쪽에
아, 진짜.
저기 있다, 저기.
맛사다를 정복했습니다.
짜잔, 입니다.
우와.
어디, 어디다, 그래서,
이리 와.
굴러와.
우리 봄이 위풍당당.
이리 와, 봄아.
위풍당당 봄이 맞네.
이쪽으로. 우리가 올라온 길을 여기가, 여기 바로 로마가 무너뜨리고 올라온 서쪽 벽입니다. 여기가.